둥아. <laughs> 샘내는 거 봐라. 어이구, 샘내네. 멍멍아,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둥이야. 별아, 못됐게 왜 그래? 둥아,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둥아, 아이고 이뻐라. 둥이 아구 이뻐, 아구 이뻐. 엄마 아구 이뻐 해야지. 둥이 아구 이뻐라. 하지마. 못됐게 왜 그래? 언니 뭐라 한대, 별아. 둥아, 어디 가니? 둥. 둥이 일로와. 일로와. 일로와, 둥이. 별아, 채비리. 둥아, 아구 이뻐라. 아구 둥이 이뻐라. 아구 이뻐라, 아구 이뻐라. 둥아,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. 지금한테 간다.